인도오픈 1일차가 종료되었습니다. 이날 대한민국 선수단은 남자 복식과 여자 복식에서 총 3경기를 치렀는데요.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같이 알아보시죠. 남자 복식은 두 경기가 치러졌고 선수단 모두가 승리를 거두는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먼저 강민혁 서승재조가 독일의 람스푸스 시에델조를 꺾어냈는데요. 예상한 대로 강한 공격력을 바탕으로 강민혁 서승재조를 몰아붙인 독일의 복식조는 랭킹 차이가 무색한 강한 팀이었습니다. 하지만 중간중간 위기를 잘 극복해낸 강민혁 서승재조가 결국 승리해냈습니다. 지난 대회 쓴맛을 본 김원호 나성승조도 승리했습니다. 지난 대회보다 더 강한 상대인 중국의 복식조를 만난 김원호 나성승조, 이번엔 팀워크를 제대로 보여주면서 많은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켰네요. 김원호 나성승조, 나성승 선수의 국가대표팀 합류 불발로 해체되는 듯 싶었지만 1월 말에 펼쳐지는 태국 마스터스에도 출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나성승 선수가 개인 자격으로 김원호 선수와 합을 맞추는 방향을 선택한 듯 싶습니다. 작년에 보여준 퍼포먼스를 생각해보면 역시나 해체하기엔 너무나도 아까운 조합이었죠. 모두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며 힘차게 대회를 시작한 남자 복식팀. 아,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일까요? 16강전에서 두 팀이 맞붙게 되어 한 팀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안타깝지만 서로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명경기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여자 복식은 이유림 신승찬조만이 경기를 치렀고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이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비록 상대는 캐나다의 신예들이지만 경험을 차츰 쌓아가는 좋은 팀워크의 복식조인데 이들을 완전히 압도해내며 앞으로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신승찬 선수 2024 국가대표에 막차로 탑승하며 후배들에게 끝까지 경험을 전수해줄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번 경기를 보며 정말 열심히 준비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몸놀림이 가벼웠습니다. 승리를 거둔 이유림 신승찬조, 다음 라운드는 네덜란드와 중국의 대결의 승자와 경기를 치릅니다. 아무래도 중국과 대결하는 것이 유력하겠죠. 지난 대회 준우승을 차지한 팀이기에 긴장해야 될 듯 싶습니다. 이제 2일차입니다. 일정 참고하시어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